Jonny Chef.
자, 오늘은 멸치를 까보겠습니다. 주말에는 뭐 하겠어요? 응? 멸치를 까는 거지 뭐. 주말에 요리하는 남자. 요생남이죠, 주요남인가. 이게 뭐 요리를 하다 보면 제일 귀찮은 게 사실 뭔 것 같아요. 저는 재료 손질이 제일 귀찮더라고요. 음, 마늘 까는 거 왠지 귀찮아. 뭐 생강 까, 껍질 까는 거, 꼬들빼기 다듬는 거, 뭐 배추나 무 이런 거 손질하는 거. 그래서 요리하는 사람이 보조를 두나 봐요. 주방 보조. 음, 밑재료 손질이 좀 오래 걸리고 귀찮고, 그게 좀 되고 나면 요리하는 건 막상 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하여간 한식을 하다 보면 예, 약방의 감초처럼 빠지지 않는 게 멸치입니다. 멸치. 옛날에 요리 처음 할 때는 육수를 안 넣었는데 충청북도기도 하고 바닷가가 없잖아요. 그래서 생선 자체가 뭐 신선하지가 않으니까 생선 요리는 기본적으로 다 안 먹었다 이렇게 보고, 그래서 육수도 거의 야채 육수 정도를 내는 거지. 야채 육수도 안 썼어. 먹을 게 없어서 맹물에다 그냥 끓여죠. 그래서 요리를 맹물에다 하다 보면 맛이 없잖아요. 물이 뭔 맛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뭐 간장, 소금, 뭐 고춧가루, 뭐 이런 양념으로 이제 맛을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간이 세게 들어가요. 뭐 짜다거나 맵다거나 뭐, 뭐 달다거나 뭐 이렇게 인공적인 맛이 강하게 들어가야 되니까 요리에 깊은 맛을 못 내죠. 어쨌든 한식 요리의 깊은 맛을 내는 것은 예, 멸치가 대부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멸치 육수를 예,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다. 예, 요리에 깊은 맛을 내는 비법이고, 멸치 육수를 쓰면 또 좋은 게 이제 뭐 음, 멸치가 고소한 맛도 나고 구수한 맛도 나거든요. 음, 구수한 맛이 없어요. 그럼 전체적인 이 베이스를 잡아주니까 예, 그냥 먹어도 맛있으니까 약간 뭐 소금 간이나 예, 간장 뭐 이런 것만 살짝 양념을 조금만 넣어도 예, 깊은 맛이 나고 예, 감칠맛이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육수, 멸치 육수를 예, 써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간을 세게 하지 않아도 맛있다, 깊은 맛이 난다 이런 얘기고.
많이 있죠. 뭐 된장찌개 할 때도 멸치 육수로 넣고 한 소금 끓여 놓는 거야. 계란찜을 할 때도 넣고 미역국 끓일 때도 넣고, 뭐 미역국 끓일 때는 잘 안 넣는구나. 여하튼 감자탕 끓일 때도 넣고, 뭐 감자탕은 아니고 모든 요리에 멸치 육수를 베이스로 넣으면 아주 깊은 맛이 나고, 예, 정확한 맛의 포인트를 찾을 수 있다. 미원을 안 넣어도, 예, 깊은 맛이 나는 거는 멸치 육수가 좀 큰 몫을 합니다. 멸치가 저쪽에 남해안에서 많이 자-, 나지요. 남해안. 그래서 남해 쪽에 많이 나요. 통영 있는데. 그래서 남해 쪽 가면 뭐 멸치, 쌈밥 이런 집 엄청 많아. 죽방멸치라 그래가지고 뭐 전통식 방식으로 하는 죽방멸치도 있고. 이거는 통영에서 샀는데 요게 한 박스 짜고 조그마한 박스가 일 점 오 킬로그램예요. 좀 작아 보이잖아. 멸치 그 재료마다 이게 그 담는 기준이 있어요. 야채 같은 건 뭐 사 킬로그램 한 관이고, 돼지고기 같은 건 뭐 육백 그램 이렇게 팔죠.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